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wangbameem이고요. 오늘도 하루는 챌린지로 오늘도 어제하고지 긴말 없이 바로 캐릭터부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토요일입니다. 2024년 1월 20일 10시 27분 현재 시각 정령 엘프 스킬도 들려보도록 하죠. 그리고 제가 어쩌다 알게 됐는데 마녀로 나오잖아요. 또 법사로 나오는데 여기는 보니까 저게 영어로는 위치라고 나와있더라고요. 보니까 스킬 3번 나왔네요. 또 노잼. 뭐야, 얘 스킬 안 났구나. 다 현질해야 돼. 이딴 게임에 현질하고 싶지 않아. 올라가죠. 예. 그럼 스킬 설명, 챌린지 설명 들어가서 한 거 바로 하시죠. 자, 보도록 하죠. 이번 캐릭터 정령 세 번째 스킬 설명하기 전에 챌린지부터 설명하자면, 뭐야 방금. 첫 번째 버프, 보스 두 마리가 약해진 상태로 등장. 보스 상점 가격 2배, 부활 2번 가능. 그리고 치명타 데미지 2배. 나 스킬 안 썼는데 왜 써졌냐? 물론 쓸 거긴 했지만. 솔직히 요게 고대 요거 하나로 엔딩이 가능하거든요. 이게 존나 세기 때문에 퍼킹 최강템입니다. 뭐야 이거? <clears throat> 원소딜 스킬에 기본적으로 원소딜을 가지고 있는 친구이기 때문에 원소딜은 공짜 딜 2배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거 아시나요? 전에 저 원소딜하고 치명타시 원소딜하고 저 지팡이 효율 2배 저거 두 개가 나눠져 있었다는 거 전 몰랐어요. 그래서 뭐야 그 뭐냐 그 치명타시 원소딜 2배 그거 어디 갔지? 그게 없어지면 안 되지 않나 했는데 섞였더라고요. 언제 보니까. 아이 무빙 실화임? 개쩌네. 아이 돈 상자에서 유관 안 나올 것 같은 딱 봐도. 뭐야 이거.
한 번 더! 뭐야. 상점 두 번 뜹니다. 정확히는 상점이 떠요, 확실하게. 상자방도 따로 뜨고. 그냥 기본 상자가 있는 방이랑 상점 방이 두 개가 따로 나와요. 이렇게 갑시다. 이번 아마 다음 층부터 생길 것 같아요. 저거 좋아요. 사기 버프. <laughs> 조각상이 3개나 있는데 그 와중에 그 벌레가 없네. 개쩔고. 저는 벌레를 되게 옛날부터 좋아했거든요. 지금은 <clears throat> 그저 그런데 별 생각 없는데 지금은. 옛날에는 귀엽다고 생각했는데 요즘에는 <gasps> 징그러워 보이더라고요. 확실히 어릴 때 순수함과는 확실히 아쉬워요. 벌레란 참 중요한 존재란 말이죠. 존재인데 말이죠. 저는 돈벌레 있잖아요. 걔가 바퀴벌레를 잡아주는 친구래요. 근데 생긴 거는 바퀴벌레보다도 징그럽죠? 제가 개인적으로 의견으로는. 바퀴벌레 솔직히 인식 때문에 그렇지 솔직히 그렇게 징그럽게 생기지 않지 않았나? 등반 보면 이렇게 이거 호구죠. 이거 사면 개씹 호구 새끼 하시면 됩니다. 저거 사시면 당신에게 개씹 호구 새끼라는 칭호가 붙었습니다. 축하합니다. 저거 안 사도 깰 수 있는데 저걸 사야 돼? 굳이 500개 손해를 봐. <gasps> 나와줬구나. 회복량 증가. 회복량 증가가 메인이에요. 딜 증가는 뭐 없는 것보단 나아요. 딜은 충분하기 때문에 무기로 충분히 채울 수가 있기 때문에, 충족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굳이 딜은 뭐 볼 필요 없고, 회복이 그 메인이다. 회복. 그냥 제 개인적인 의견이에요. 저의 피셜입니다. 여러분, 항상 말하지만 저의 말은 모든 게 완벽한 게 아니에요. 저의 말은 한 77, 80%는 맞고 나머지 20%, 25% 틀립니다.
아, 잔나 세고. 아, 뭐하냐, 스킬 왜 써? 고대활이 사귄 이유가 깡기절이 있어서. 이게 왜 이렇게 세냐? 정확히는 보스가 약한 거죠. 뜨냐? 두 개 다? 와! 제가 좋아하는 바이퍼. 내가 뒤지게 좋아하는 바이퍼. 이걸로 하죠. 아까 벽팅 버렸는데 저 벽팅 버리고, 아, 저 번개 버프 먹었는데 좀 아숙하네요. 벽팅이 조합적으로 훨씬 좋은데 깡으로는 이게 더 좋을 수, 깡으로는 훨씬 좋긴 한데 딴 거 조합 없거나 생각 안 했을 때는. 그치? 도깨비칼 어서 오시고. 근데 저 왜 하는 데가 없냐? 저것도 개좋, 이것도 개센데. 저것도 엄청 셉니다. 엄청 세요. 야, 마나 없어요. 마나도 스킬로 회복을 할 수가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그렇지. 굳이 마나 5를 빼지 않는. 연타가 실수로 마나 뺄 수도 있거든. 저 부활 두 번은 별 의미 없고. 버프에서 제인, 중제인이죠? 좀 이상했다. 아, 스킬 설명 안 했네? 아, 브라운용 골번이다. 스킬 설명 그냥 지나칠게요. 다음에 할게요. 어제 영상에도 스킬 설명했기 때문에 굳이 또 하진 않을게요. 어제 영상 보고 오세요. 시작 부분만. 아으, 노잼 무기. 노잼 무기? 노잼 탈 것. 나가시고. 버디버디 슈퍼버디 158은 뭐야? 어우, 아까 아래 가서 에너지 물약 먹을 생각이었는데 까먹고 안 가려다가 안 갈 뻔했는데 여기서 나와줬네요. 감사합니다. 기타 안 씁니다. 연타고 좀 뭐랄까 오늘은 그냥 나론하게 하고 싶다.
넣죠 이거 뭐. 계속 스킬 안 쓴 거 킹받네. 들어가시고 공알탄 일반 엔딩 있죠. 얼마 전에 봤어요. 당연히 무기로 쓴 건 아니고 그냥 들고만 갔습니다. <laughs> 바르콜린 돌격사죠. 도대체 보스 이름, 그거 번역 문제인가? 바콜린 뭐 맞는 거는 뭐 없겠죠 따로. 커튼이냐 커튼이냐 그 차이겠죠 아마. 아, 스킬 쿨 너무 길어. 오, 뭐야 이거? 그건가? 그거 소드마스터 기본 패시브 아닌가? 먹어볼까요? 근데 나 스킬 쿨 개긴데? 의미가 있냐? 에너지도 나쁘지 않아요 지금 상황에선. 오, 뭐야 생겼다 생겼다 생겼다. 아이 뭐야 중국어. 아이 얘래 중국 개마. 아, 중국어 뭐야? 50% 감소죠. 사람을 먹은 꽃과 은하수 샷건. 은하수 은하계 학살자 제드. 오, 왼손에 번개 붙었음. 미쳤다. 거의 라그나로크 때 토르, 라그나로크 토르 거의 손에서 번개 나옴. 물론 보라색이지만. 아, 버리겠습니다. 뭔지 모르겠어.
확실하게 이득 챙기겠습니다. 따끔. 아, 공속 느려. 아, 공속 느려. 답답해요. 괜찮아요? 답답함만 버티면 강해질 수 있다. 해야 되냐? 해줄게. 맛있네요. 귀찮다고 하기엔 너무나도 큰 돈이었다라고 하기엔 너무나도 귀찮았다. 강력분열자 저것도 좋아요. 바이퍼 하위 호환 딱 그 자체. 물론 바이퍼가 훨씬 늦게 추가됐어요. 어디 갔어? 드로니 킹 좋아. 킹은 그 7개 대제 킹이죠. 아, 존나 따끔. 아, 소리 시끄러워졌어. 무기가 센 게 아니라 킹 잡을 때만 소리 끌게요. 아이 쉣. 레이저는 아프다. 레이저는 아프다. 들어가시고 막 쏴요 그냥. 어차피 유도기 때문에. 들어가시고요. 어니 제걸로 갈아 끼울게요. 나오냐? 아, 결국 벽탱 안 나왔네. 총알복사라도 나와줬다면. 아, 벽탱 못쓰는 맵이었네. 뭐 근데 아, 뭔가 끝까지 안 나와주나? 부러진 칼자루 안 나와주나? 아이, 뭐야 이거. 무전기 뭐야?
바닥에 함정을 조심하세요. 오랜만에 안 헷갈렸어요. 저거 맨날 버프를 선택하세요랑 헷갈렸거든요. 맨날. 오늘은 안 헷갈렸네요. 갑자기 사람이 바뀌면 죽는다던데 그런 걸까요? 나도 오래 살고 싶어. 라기에 너무나 어린 나이였다. 아니, 계속 나오네. 레이저 부표포. 뭐 레이저포 대포 할 때 그 포인가봐요. 레이저포는 뭐 어디서 나오는 거지? 레이저포가 뭐야? 처음 듣는데? 생각해보니까 레이저포가 뭐야? 음료수 내놔! 감사합니다. 치명타율도 굉장히 중요하죠. 왜냐면 치명타 시 데미지가 2배이기 때문에. 뭐야, 따끔 따끔 330원. 자르다 그냥 갈게요. 빠르게 빨리 가자. 하면 다 공격 속도 좋아요. 나 굉장히 조금이긴 한데 이게 10%인가 그럴 텐데 이게 1.1% 올려주는 거면 뭐 1%랑 10% 올려주는 거면 나쁘지 않죠. 얼음검의 개찌렁이. 야, 화염검 남아야 한다. 그럴 리가 없죠. 따끔. 와우. 치명타시 데미지 2배. 마나 하나만 2개. 하나 인척하는 2개. 아야. 에너지 물려?
근데 왜 안 쓰고 있었네 이것도. 좋은데 저것도 이것도. 바이퍼 왜 이렇게 잘 나와? 벌써 3개째야 바이퍼만. 과연 마지막까지도 안 나올 것인가? 빠따가 나왔네요. 개사기 땐 빠따. 아이, 아, 레이저 좀 그런데. 문제는 이 친구의 레이저입니다. 딴 건 딱히 문제될 게 없어요. 저 친구의 레이저가 문제예요. 아무리 하드가 아니더라도 레이저는 존나 아프거든요. 뭐야, 공. 혹시 다 같은 보스끼리 또 끌어가니? 나 궁금해짐. 근데 죽었음. 잘할 니은! 적당히 하세요. 와, 맵은 또 이 맵이라고 계속 나오네. 보스가 죽어도. 아닌가? 아, 나오잖아. 이거 어딨음? 치사하네 그냥. 와우. 안 가져가. 맞아, 이번에 그 나왔잖아요. 그 이번에 로즈메리 섬 여행기 없어지고 새로운 게 나왔잖아요. 아, 잘 모르겠어요. 너무 짜. 아, 시음을 해서 그런가? 한번 시험 삼아 시음을 했었는데 몇 400개인가 밖에 안 주더라고요. 너무 짜. 로즈메리 섬 여행기는 1당 1로 해도 1000개 주지 않았나? 아니 말고. 자, 이렇게 해서 영상에서는 올림푸스산의 달빛이 아닌 그 이름 뭐냐? 정령의 세 번째 스킬 소유정을 한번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네 가지 챌린지 다섯 가지구나. 다섯 가지 챌린지 한번 해봤습니다. 오늘까지. 끝.